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일월 멤버십 월 정기구독 수식 혜택은 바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월 시초가 돌파 매매 기준선이 되겠습니다. 아, 제가 매월 월말과 월초에 수익을 극대화할 때 월 시초가 돌파 매매를 꺼내 쓰게 되는데요. 자, 월 시초가 돌파 매매의 기준이 되는 이 기준선 수식이 월 정기구독 멤버십 혜택이 되겠습니다. 자, 일월의 혜택, 월 시초가 돌파 매매 기준선. 자, 기준선을, 어, 기준선을 활용해서 월 시초가 돌파 매매, 그냥사 매매를 하는데요. 자, 기준선을 주가가 돌파할 때, 어, 그리고 그때 매매를 하는데요. 이때 확실한 매매 타점을 잡는 것이 바로 티에스에프가 월 시초가 돌파 매매 기준선을, 어, 함께 돌파를 할 때, 어, 그냥사를 합니다. 그냥사를 하고 수익이 날 때까지만 기다려준다. 월 시초가 돌파 매매 기준선을 주가가 돌파하고 티에스에프가 돌파할 때 그냥사를 한다. 그리고 수익이 날 때까지만 기다려주면 된다. 자, 월 시초가 돌파 기준선을 주가가 돌파를 하고 티에스에프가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그냥 사는, 그냥 사는 매매, 수익이 날 때까지만 기다려준다. 셀트리온 제약도 보시면 월 초에 월시초가 돌파 기준선을 티에스에프가 돌파할 때 그냥 사고 수익이 날 때까지만 기다려준다. 모트렉스 기준선을 돌파할 때 티에스에프도 함께 돌파했을 때 그냥 사는 그런 매매법이 되겠습니다. 매월 월말과 월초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월시초가 돌파 매매 기준선, 기준선 매매 이 수식, 월 정기구독 멤버십 삼만 원 등급에 가입만 하셔도, 어, 매월 이런 수식 혜택이 주어지고요. 어, 추천 종목과, 어, 매매법 강의 영상도, 어, 멤버십 가입을 하시게 되면, 어, 공유받게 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셔서, 어, 이런 수식의 혜택도 받아가시고 추천 종목과 그다음에 매매법, 어, 강의도, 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멤버십 월 정기구독 수식 혜택은 바로 월시초가 돌파매매 기준선 업그레이드 버전 수식이 되겠습니다. 아, 멤버십 가입을 하셔서, 어, 이런 혜택들을, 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